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4절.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읽어보면 제자들이 아직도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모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1절 말씀에서부터 제자들은 잘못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이것은 여전히 세상적인 기준이 그들에게 있다는 겁니다. 누가 더 크냐라는 말, 누가 더 많이 갖고 있고 누가 더 힘이 세고 이런 세상 기준이 여전히 그들 안에 스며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은 그런 세상의 크고 작은 기준으로 적용되는 곳이 아닙니다. 전혀 다른 세상임을 모르고 있는 겁니다. 왜냐? 천국에 있다는 것 자체가 소중한 것이지 천국에서 크고 작은 건 키재기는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천국에서 베드로가 큽니까? 바울이 큽니까? 엘리야가 큽니까? 엘리사가 큽니까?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베드로는 베드로대로, 바울은 바울대로, 엘리야와 엘리사는 또 그들 나름대로 귀한 하나님의 사역자들 아닙니까? 비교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런 세상의 힘의 논리를 천국에까지 적용하려고 하는 영적인 어리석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초대교회 고린도 교회가 있죠. 고린도 교회에 분열이 있었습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베드로파. 그렇게 분열되어 있는 모습 보고서 바울 사도가 기가 막혀서 이렇게 말하죠. 아니, 그리스도가 어떻게 나눌 수가 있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똑같은 하나님의 사역자들인데, 그리스도의 사역자들인데 어떻게 나눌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교회에 세상에 누가 크냐라는 논리가 들어올 수 없는 줄 믿습니다. 교회는 모두 다 똑같이 귀한 성도님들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 똑같이 귀합니다. 교회는 슈퍼 성도가 없습니다. 있어서도 안 되는 것이고.
우리 성도님들, 오늘날 교회들이 세상 가치 기준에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혀 그런 세상 기준이 우리 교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가장 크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질문하는 제자들에게 전혀 다른 천국의 논리를 말씀하시죠. 한 어린아이를 세워놓고서 어른들 앞에, 큰 어른들 앞에 작은 아이를 세워놓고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자체가 의미가 있는 거죠. 3절 4절 같이 읽겠습니다. 3절 4절 시작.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 좀 전에 읽은 이 3절 4절을 자세히 보시면 누가 천국에서 큰 자인가에 대한 말씀이 사실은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냐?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누가 천국에서 큽니까? 라는 제자들의 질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다. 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천국에서는 큰 자와 작은 자의 구분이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는 자와 들어가지 않는 자의 구분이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 인정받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천국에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을 갈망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는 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어린아이의 특성 한 가지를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계산하지 않는 순수함이 있습니다. 계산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들 노는 걸 가만히 보시면 인종차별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 다른 아이가 부자건 가난하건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린아이들은 그 아이 자체로 그냥 금방 사귀입니다. 오히려 어린아이들이야말로 본질을 더 볼 수 있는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계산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이런 세상의 질문에, 어리석은 질문에 본질로 답변하고 계시는 겁니다. 천국에서 누가 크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다. 천국에 들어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걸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이미 힌트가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11장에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자, 이 말씀. 이 세 땅의 사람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 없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세례 요한은 세상 기준으로 봤을 때는 큰 사람이 아닙니다. 왕이 더 크죠. 권력자가 더 크죠. 그런데 세례 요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그를 예수님은 크다 하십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눈치챘어야 합니다. 아, 예수님이 보시는 큰 자와 작은 자의 기준은 우리와 다르구나. 그 다음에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아니, 그런 세례 요한을 크다고 했는데 천국에서는 그보다 큰 자가 있다? 그럼 천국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과 다르구나. 깨달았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믿는 천국 백성으로서 이 세상 기준이 아니라 천국의 기준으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잘 모르는 제자들에게 오히려 지옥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우리 마태복음 쭉 보시면서 천국에 대해서 말씀 많이 하셨죠? 이제는 지옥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왜냐? 그래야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 8절 9절을 같이 읽어보시죠. 8절 9절. 지옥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시작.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지금 이 말씀, 지옥이 끔찍한 형벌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절대 가면 안 되는 곳이라는 상징적인 말이 아닙니다. 실제 지옥은 끔찍한 곳입니다. 정말 내 눈을 빼버리고 천국 가는 것이 나을 정도로 끔찍한 곳이라는 겁니다. 지금 8절에 보면 영원한 불이라는 말이 나오고 9절에 보면 지옥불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불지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신약성경에 보면 부자와 가난한 자 나사로의 비유에 보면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부자가 지옥불에 빠져서 고통하는 장면 가운데 천국에 있는 아브라함과 나사로를 보고서 요청합니다. 이렇게 요청하죠. 누가복음 16장 24절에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얼마나 작은 물입니까? 그걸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 괴로워하나이다. 물 한 방울 없는 것입니다. 불꽃 가운데 괴로워하나이다. 불지옥이죠. 그러면서 또 이런 요청합니다. 나사로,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이여, 나사로로 하여금 내 가족들에게 보내셔서 이 끔찍한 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 말이 의미심장합니다. 왜 자기를 꺼내달란 말은 못할까요? 지옥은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오는 곳입니다. 그걸 그도 아는 거죠. 1년, 2년이 아닙니다. 100년, 200년이 아닙니다. 1000년, 2000년이 아닙니다. 영원히 못 나오는 곳입니다. 그 불지옥에서. 우리 성도님들, 천국과 지옥은 실제합니다. 지옥은 정말 가면 안 되는 곳입니다. 반드시 천국 가셔야 하는 곳입니다. 반드시. 우리 각자의 죄를 다 회개하고 우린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내 죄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다 깨끗하게 씻음받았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으신 겁니다. 지금 우리는 천국에서 누가 크냐를 생각할 때가 아닙니다. 한 사람이라도 천국 갈 수 있게끔 거기에 마음 쏟아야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런 세상인 겁니다. 그래서 이 추운 겨울날 새벽에 나와서 여러분 중보기도 하는 거 너무나 귀한 겁니다. 이 추운 겨울날 새벽에 또 추운 날 마트에 가서 전도하는 거 정말 귀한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의 씨앗을 뿌리고 전도의 씨앗을 뿌리지만, 그건 사람이 뿌리지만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주변에 나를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천국 백성 돼서 우리 먼 훗날 천국에서 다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천국과 지옥에 대한 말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너무나 실제하기에 예수님께서 반드시 천국 백성 되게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온 성도님들 반드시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 지옥 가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 가족 중에 모두가 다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도 영원한 고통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천국에서 함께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그리고 온 믿음 백성들과 함께 영원토록 기쁨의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는 아픔이 없고 그곳에는 속상함이 없고 그곳에는 누가 크냐 누가 작으냐 키재기 하는 계산법도 없고 모두가 다 똑같이 하나님의 예배하며 영원토록 기뻐하는 세상이기에 우리 모두가 그 세상을 갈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에서 산다 할지라도 그 천국의 세상 가운데 기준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